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4장의 내용과 해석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4장의 내용은 느부갓네살의 하나님 체험 수기인데요. 다음과 같이 분해할 수 있습니다. 1절에서 3절 느부갓네살 왕의 조서, 4절에서 27절 느부갓네살이 진술한 자신의 꿈과 벨드사살의 해석, 28절에서 33절 꿈대로 실제로 이루어진 느부갓네살의 쫓겨남, 34절에서 37절 느부갓네살의 회복과 하나님께 대한 인식의 변화입니다. 다니엘서 4장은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에게 하나님이 주신 세계 제국에 대한 이상과 하나님이 교만했던 자신을 낮추사 짐승처럼 7년을 살았던 경험을 통해서 비로소 알게 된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하여 자기가 다스리던 바벨론 제국에 조서를 내려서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자 선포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로 느부갓네살 왕 자신을 1인칭으로 쓴 것은 자신의 체험과 고백임을 증거한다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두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첫째는 지극히 높으신 이 곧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그 나라를 그 원하시는 자에게 주신다는 것이며, 둘째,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른다는 말씀입니다. His kingdom is an eternal kingdom. His dominion endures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자유주의 비평학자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정신이 나간 사실이 본 4장 외에는 기록이 없다는 것과 실제 역사상에 느부갓네살 통치 기간에 그런 사실에 대한 기록이 없으며 오히려 느부갓네살 아버지 나보폴라살의 경험으로서 다니엘의 저작자들이 나보폴라살의 경험을 느부갓네살에게 각색한 것이라며 다니엘서 4장의 역사성을 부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고대 저작자들도 느부갓네살 왕의 정신 나간 사실에 대한 어떤 언급이 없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역사가 유세비어스는 아비데너스로부터 인용한 내용을 기록을 했는데요. 그 후에 갈대아 사람들이 그가 그의 궁전에 올라가서 어떤 신에 사로잡혔다고 말했다는 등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기도 합니다. 실제 역사에서 기록이 없어서 혹은 다른 기록이 없기 때문에 다니엘서의 역사성을 부인하고 마카비 시대의 후대의 저자가 각색했다고 판단한다면 계시로서의 다니엘서를 부정하게 되고 성경의 정경성을 파괴하는 것이고, 주님께서도 인정하신 다니엘서를 부정하는 것은 주님을 부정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다니엘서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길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방인인 느부갓네살이 공문을 내보낸 공적 조서에서 너무나도 성경과 일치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 4장 3절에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시편 145편 13절과 동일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방인이 이러한 자기 조서의 하나님 나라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카일이나 에드워드 영 박사는 다니엘의 가르침이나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는 점을 믿고 있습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실제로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표현할 때 어떻게 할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을 통해서 표현 방법을 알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1절에서 3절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의 조서에 대하여 기록합니다. 먼저는 조서를 내린 목적을 기록하고, 두 번째는 자신의 경험한 하나님과 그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설명하는데요. 조서를 내린 목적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 자신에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하여 온 천하 백성들에게 알리고자 왕으로서 조서를 내렸다는 언급은 본문에 없으나 알리기를 기뻐했다는 표현은 조서를 내리는 것이 그 방법이기 때문이라고 여겨집니다. 그가 고백한 내용은 그의 이적이 크고 그의 능력이 놀랍다는 것이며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How great are his signs! How mighty are his wonders! His kingdom is an eternal kingdom. His dominion endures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이러한 내용은 성경의 내용과 동일한데 바로 시편 145편입니다. 다니엘서 2장 44절, 4장 34절, 6장 26절, 7장 14절, 27절에도 동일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지요.
그리고 4절에서 27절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다니엘에게 해석을 요청한 배경을 설명하고, 둘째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설명하는 내용이고, 셋째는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 대한 다니엘의 꿈 해석과 권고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집에 편히 있으며 평강할 때 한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꿈을 인하여 두려워하였고 번민하였다고 합니다. 그가 꾼 꿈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자신에게 일어날 어떤 크고 두려운 일임을 직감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 곧 술객과 박수와 술사와 점쟁이들을 불러 꿈을 해석하라 명했지만 아무도 해석할 수 없어 자신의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고 이름 지은 다니엘에게 꿈 해석을 명합니다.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에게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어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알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가 꾼 꿈은 이러합니다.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가 하늘에 닿았다고, 그리고 너무 높아서 그 모양을 땅끝에서도 볼 수 있으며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가 많아서 만민이 먹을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앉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심지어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그 가지에서 먹을 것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용어들은 앗수르나 바벨론 왕들이 당시에 자기의 통치를 묘사하는 과장법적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환상 가운데 보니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 소리를 질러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잎사귀를 떨고 그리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과 새들을 나무에서 쫓아내게 하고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나무는 쇠와 놋줄로 동여 매어서 들풀 가운데 두게 하여 하늘 이르스레 젖고 땅의 풀 가운데 짐승과 더불어 자기 몫을 얻게 하라는 것입니다. 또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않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는데 순찰자의 명령대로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 뜻대로 원하는 자에게 주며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이 알게 하려 하셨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의 꿈 얘기를 듣고 한동안 놀라고 번민하였습니다. 아마 그 꿈의 주인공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으로서 그에게 일어날 일이 너무 엄청난 일이라서 고민이 되었기 때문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에게 번민하지 말라고 말고 말하라고 하자 다니엘은 꿈의 그 일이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해석을 합니다.
꿈에 나타난 그 거대한 나무는 바로 느부갓네살 왕을 뜻하며 나무가 크고 견고한 것은 나라가 창대하고 견고하며 권세가 땅끝까지 이른다는 것이며 나무를 베고 그루터기를 남기고 나무는 쇠로와 놋줄로 묶고 풀 가운데 두어 하늘 이슬에 젖고 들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을 것이고 일곱 대를 지나리라 하는 것은 느부갓네살이 사람들에게 쫓겨나 들짐승과 함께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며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이것을 누구에게 주시든지 하나님이 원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그 그루터기를 남겨두신 것은 느부갓네살이 모든 나라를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사실을 깨달은 후에 회복하여 다시 나라가 견고하게 선다는 꿈의 뜻을 분명하게 해석해 줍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권고를 합니다. 꿈의 뜻을 분명하게 깨닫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써 지금까지 죄악을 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평안함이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며 중심으로 권합니다. 본문의 내용 가운데 순찰자와 거룩한 자에 대하여 느부갓네살 왕은 13절에서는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를 단수로 표현하고 17절에서는 순찰자들과 거룩한 자들로 복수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답변에서는 한 순찰자, a messenger, 한 거룩한 자, a holy one으로서 단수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한 순찰자의 명령을 지극히 거룩한 자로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느부갓네살이 이신적인 사상을 가진 사람으로서 다신론적인로 표현으로 신들이라고 하지만 다니엘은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를 지극히 높으신 이와 동일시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것을 보면 한 순찰자나 한 거룩한 자는 단순히 천사를 일컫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자 곧 그리스도를 나타낸 것으로 사료됩니다. 순찰자나 거룩한 이를 천사로 볼 경우 느부갓네살의 운명을 천사가 좌지우지한다는 결과가 되기 때문이지요. 모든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여기에 나타난 순찰자나 거룩한 이는 바로 성육신하기 전에 그리스도이심이 다니엘서의 전체에 나타난 사상과 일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꿈을 느부갓네살에게 주시고 이방에 포로된 다니엘에게 이 해석을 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비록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포로가 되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셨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리는 것이며 세계를 지배하는 바벨론을 비롯한 모든 나라와 왕까지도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며 참 왕이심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자, 28절에서 33절에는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꿈대로 실제로 이루어져서 쫓겨나 들짐승과 함께 거하게 된 체험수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쫓겨난 배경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꿈대로 자신에게 일어난 사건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 꿈이 자신에게 응했을 때 어떤 형편으로 전락되었는지도 고백합니다. 꿈을 꾼 후 12달이 지난 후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바벨론 왕궁 지붕을 거닐면서 이렇게 큰 바벨론 제국을 내가 나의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나의 위엄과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말하며 자랑하는 순간 하늘에서 느부갓네살 왕아, 너는 너의 나라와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소리를 듣게 됩니다. 개정개혁 성경에서는 없지만 히브리 성경이나 영어 성경 NIV에는 이것은 너 느부갓네살 왕에게 작정된 것이다. This is what is decreed for you, King Nebuchadnezzar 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가 사람들에게 쫓겨나서 들짐승에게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7대를 지난 후에 지극히 높으신 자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원하는 자에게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그 꿈이 자기에게 응했을 때 실제로 사람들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은 독수리 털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처럼 자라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바벨론 제국을 세웠고 위엄과 영광을 얻었다고 생각했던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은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셨고, 하나님이 그를 버렸을 때는 얼마나 쓸모없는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임을 느부갓네살은 철저하게 체험한 것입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나 모든 세상 왕들을 세우기도 하시고 무너지게도 하시는 세상의 주재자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것을 확실하게 체험한 것이지요. 7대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해석은 7년을 말한다고 합니다. 해버닉은 점성가들이 사용하는 기간, Astrologers Periods라고 하고, 켈빈은 오랜 기간을 말한다고 하고, 카일은 때가 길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7장 25절이나 17장 7절처럼 꼭 한때가 1년을 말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어느 한정된 기간을 말한다고 주장하지요. 그러나 영 박사는 아람 때라는 단어는 시간의 정해진 기간이 정확한 기간을 가리킨다고 주장합니다. 70인역에는 7년으로 번역을 하고 있으나 꼭 7년이라기보다는 일곱의 정한 길이, 시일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7개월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34절에서 37절에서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체험한 지극히 높으신 이 곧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 곧 총명과 영광도 위엄도 회복해 하셨고 자신이 회복된 후에는 더욱 위세가 지극했다고 증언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체험한 하나님에 대하여 묘사한 내용은 성경의 사상과 일치합니다. 첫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영생하시는 분으로 묘사하고요. 둘째, 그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고 선언합니다. 셋째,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신다 하고요. 넷째, 하늘의 군대나 땅의 사람들을 자기가 기뻐하시는 대로 행하신다. 다섯째, 그의 행하심은 의로우심으로 교만한 자를 능히 낮추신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을 체험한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영원히 살아계심과 자기의 뜻대로 행하심과 의로우심에 대한 사상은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상과 동일하며 그의 찬양과 경배는 진실함을 보여줍니다. 이방의 통치자를 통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를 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이방왕을 통해서 증거하신 것입니다. 세계를 제패하여 바벨론 제국을 세운 느부갓네살 왕도 결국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다니엘은 이방 왕국에서 직접 보고 경험하면서 만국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